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구칠입니다. 아, 일단 오늘은 이미 많은 크리에이터분들이 하셨더라고요. 바이스 신캐릭터죠. 사전체험을 할 때 저는 이제 사실 챔피언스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사전체험을 해보지 못했었는데 오늘은 본섭에 패치가 된 바이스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어떤 스킬이 있는지도 모르고 아예 모르거든요, 진짜로. 그걸로만 봤어요. 챔피언스 현장에서 이제 좀 나오는 그 트레일러? 그걸로만 좀 봤는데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벌써. 야, 뭐야 이거. 이게 바이스구나. 신규 요원, 모든 길은 나로 끝난다. 제가 아예 몰라요, 신캐를 진짜. 여러분들 연습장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C 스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 스킬, C 스킬 한번 볼게요.
찢어발겨라.
어, 뭘 덫을 설치를 하는데?
가시덩굴 발사.
폭파하면.
가시덩굴 활성화.
오, 기다려봐. 여기 들어가면? 아, 데미지 받고 느려지고. 오케이. 아, 확실하게 알았다 이거. 슬로우의 데미지. 자, 이번엔 Q. Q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 어?
안 된다.
벽, 아, 아, 벽에다가 하는 거구나. 요렇게
벽함정 설치.
벽 함정 설치라고? 정말 죄송한데 이거 뭔지 모르고 그냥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 E는 뭐야?
실명 준비 완료.
실명 준비 완료?
실 적중이다.
오! 뭐야, 한 번 더 쓸 수 있어?
성공.
뭐야, 이거 플래시 계속 쓸 수 있는 건가? 이거 괜찮은데? 그러면 살짝 내 뒤에다가 해놓고 튀고 살짝 이런 느낌이네.
성공. 적중이다.
오.
실 적중이다. 실명 적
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안 눌러도 되는구나. 그냥, 그냥도 되네. 오, 야, 그러면 살짝
성공. 적중이다.
이런 바이브네. 아, 이런 바이브네요. 아, 확인했습니다. 바로 실제로 들어가는 타입이기 때문에 바로 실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벌써 사백 점 레디언트를 갔네.
게임을
자, 바로 잡혔어. 자, 배치 첫판 바이스로 봐야지. 허, 개꿀잼. 바이스.
모든 길은 내게서 끝난다.
오, 오, 오. 홀리 퍽. 지금 제가 봤을 때 바이스는 이 E와 Q. 아, 맞다. 궁극기를 못 봤는데, 나? 야, 잠시만, 궁극기 뭐예요? 나 그냥 모르는 상황에서 바로 그냥 랭크 들어가는 거야, 지금. 뭐야, 상대편 바이스 없네? 하하하하, 들어와라, 이 자식들아.
가시덩굴 발사.
I'm going there, man.
실명 준비 완료.
다운.
부끄럽겠어.
어, 이런 식으로.
찢어발겨라. 팀 A.
나이스. 이걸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이제 기다리는 거야. 섬광탄 설치. 충전이 부족해.
B main clear, clear A.
실명.
Middle top.
Come on, baby.
Middle. 섬광 실명장치 파괴.
one B main.
벽 발동.
Coming.
one B. I think two B.
You can two two two.
two B, two B, two. B plan, B pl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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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n.
Planting, planting.
스파이크 설치.
B main Sova.
Me, me.
Wait, wait, wait. Can you tap? Can you tap? Can you tap? Sova? Tap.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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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d.
B main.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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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Here, here.
저기야.
You can kill.
And way back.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Jett is minus one forty-nine. 아니 백사십구 뭔데야, 씨.
찢어 발견.
Spike down, spike down.
가시덩굴 활성화.
One, one here. Out. One here.
궁극기가 준비됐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one there, last one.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오! 오른손을 죽이는 여러분들, 바이스는 보고 배우지 마시고 오른손을 보고 배우세요.
시...
예.
Top side.
I have O T, I have O T, three, two, one, boom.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별 볼 일 없군.
Where?
Oh no.
M M M M M.
I was
Was
아, 오케이.
aiming.
it was.
섬광탄.
클럿.
올. 온 세상이 내 이름을
오!
Okay, okay.
알게 되리라.
아, 반대편도 달 수가 있구나. 이렇게. 음.
섬광탄 설치. 실명.
눈먼 장님이라. 눈먼 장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One H P dead.
Half, over half.
Yeah, one H P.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shit. Sova is here. 아, 킬조이 이미 들어왔다. 킬조이 already inside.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둘 다. 엔티. 아, nice try다. 이거를 살짝 플래시를, 이 캐릭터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덮치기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캐릭터가 아닌가 지금 싶거든요.
섬광탄 설치.
그래서 덮치기를 할 수 있게 좀 세팅을 해놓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우리 팀을 도와줄 수 있는 플래시도 몇 개 있는 것 같고, 들어가는 타이밍에 플래시가 맛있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Can you break the recon? I flash, I flash.
실명 준비. 아직 준비 중. 어, 저기다.
Minus forty, minus forty.
실명 준비. 아직 준비 중. 섬광탄 회수.
위에 위에 이 층, 이 층, 이 층 써봐. 마이너스 육십이. 아, 씨발 진짜 존나 빡친. 아이스박스에서 바이스가 안 좋나?
클로브 아웃.
궁극기 쓰게, 궁극기 쓰게. 하나, 둘, go.
무기들을 바쳐라!
왼쪽에 있어. 저 잡아볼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섬광탄이다.
Heaven, heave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벽함정 설치.
씨티 왔다.
Saving O P.
섬광탄 회수. 섬광탄 설. 아직 준비 중. 아직 준비 중. 실명.
Nice! 뒤치 조심. 오퍼 yellow 마이너스 사십.
섬광탄이다.
아! 뭐하냐 씨발 나. One more, one more. 제제제제 백색 백색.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more, one more. 레이나, 레이나. Nice. 레이나 레이나도 있어. Heaven 갔어. Heaven, heaven 갈 moving. 씨티 라인. 유핑. Nice!
죽일 가치도 없던 놈이야.
One more A, one more A.
You can plant, you can plant.
가시덩굴 발사. 가시덩굴 활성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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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무기들을 바쳐라!
One side.
아! 아, 무력화 렌저 세 명인데 씨. 아, 궁극기 삼 인 궁극기 완전 내 클래식한테 뒤졌네. 아, 씨. 오늘 바이스를 좀 알아가는 첫 판이었다. 나쁘지 않았다. 아, 이런 vibe로 쓰는 거구나. 확인했어. 아. 좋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 바이스란 캐릭터 자체가 내가 봤을 때 come on baby 요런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런 vibe를 살려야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come on baby를 하고 거기서 잘 왔다 이 새끼야 요런 느낌인데, 요런 느낌을 살릴 거면은 오게 만들어야 되는 게 중요한 거네. 오케이, 확인했잖아.
찢어발겨. 가시덩굴 발사. 가시덩굴 활성화.
I have flash guys. three, two, one, flash, boom.
섬광탄 설치. 아직 준비 중.
One C T, one C T, C T chamber.
가시덩굴 발동.
One heaven.
꺼져라.
Nice.
벽 설치 완료. 아직 준비 중.
Nice.
섬광탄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What, what, what the fuck? What the fuck? Oh. Nice. Nice!
아직 준.
야, 인터넷 이상했는데, 야, 다행이다. We can go A rush. I have ulti. I ulti like this and go, you know?
저기야.
Just, just don't go first. Camera first, お願いします. Camera first.
저기다.
이거 heaven flash도 가능하겠는데? And Jett, go, go here. Go top, go top.
저기야.
I give you flash. Wait, wait, wait. Just, just, just first take game in. Yeah. And I ulti. And you go heaven Jett, okay? Wait, three.
무기들을 바쳐라!
I can heaven flash. Wait. I can heaven flash.
섬광탄 설치. 아직 준비 중.
Jett jump, Jett jump, right side.
저기다. 한심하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h, he A, he A, go B, go B, go B, he A, go B.
찢어 발겨라. 가시덩굴 활성화. 벽 함정 설치. 아직 준비 중. 그게 네 유언이었나? 찢어 발겨라. 가시덩굴 발사.
Smoke.
가시덩굴 활 가시덩굴 발동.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What the fuck?
Flashing, I, I can flash.
실명 준비 완료.
Wait, it's okay, it's okay. I have flash. You fight me, me flash. Flash.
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the fuck? 아, 상대편도 멀었는데 나도 멀었네. 아이, 내 플래시를 내가 봤네. 이거 뭐하냐 나? Sorry, sorry.
아직
Top dead, top dead. Flash.
섬광
Reyna low, Reyna, one H P. Reyna is one H P.
오 초 남았습니다.
Smoke side, please. Smoke side.
실명
Sorry. Three. Yep. Mid, one mid. Oh, mid, yeah, mid tabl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Female Reyna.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nti.
N T. Sorry, my bad.
실명 적중이다.
One B, one B, one B.
섬광탄 회수. 가, 가시덩굴 활성화. 무기들을 바쳐라! 끝내.
아, two guys, two guys, two guys, guys,
And I think two main.
실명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Shit. 까이야 이지랄. Your grenade?
십 초 남았습니다.
Yeah, just go close first. Just go close first. Hey, no time, no time. Nice, nice, nice. 어? 스파이크가 티피로 됐다고? Spawn에? <laughs> 진짜? 어떻게? Really?
준비 완료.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우!
수비팀 승리.
Nice! 아, 두 번째 판은 잘 못한 것 같은데. 야, 근데 느낌 온다. 이 캐릭터 살짝 이런 캐릭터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바이스 진짜 완전 첫 경험. 바이스를 제가 다음번에 어떻게 쓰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아와서 좀 맛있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
But to take on the world is the only thing that we know how to do. I've got dreams of finding out what all of this is for.